전명숙 의원님 질의하십시오.
네, 과장님 수고 많으시죠? 예, 전명숙 의원입니다. 어, 몇 가지만 좀 확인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팔백십일 쪽에 보면 건설업 등록증 및 수첩 제작건과 그리고 팔백십이 쪽에 그 건설행정 업무 추진에 관련된 내용을 한두 가지만 좀 확인하도록 할게요. 지금 현재 우리 고흥군의 건설 업체 수가 어느 정도 되나요? 뭐 이백십팔 개 제가 정도로 파악하고 있는데요. 맞죠?
저희가 예, 그 정도 됩니다.
네. 자, 그래서 본 의원이 우리 과장님께 드리고 싶은 말, 이야기는 지금 수첩 제작하시면은요, 어, 저희 상권위원회도 좀 배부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건의사항 한 건과, 그다음에 제일로 중요한 것은 전문 건설업체 관리일 것 같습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
그렇죠?
예,
이렇게 많은 지금, 어, 예산들이 거의 뭐 사백사십육억 정도가, 어, 계상이 됐는데, 그래서, 어, 예산이 그에 비하면 모든 기초는 건설업체로부터 시작이 되는데, 그분들에 대한 역량 강화 교육 예산 거의 보니까 뭐 사백만 원? 너무 비현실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현실적으로 교육비를 좀 높이시고요. 교육의 강도를 높여주세요.
예, 예, 이제 그, 예, 앞으로 예, 의원님께서 이제 저희들도 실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좀 못했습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더 좀 역량 강화 교육을 더 조금 활성화해서 이 건설업체들이 현재 처해 있는 이제 부분이랄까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
예산이 문제가 아니고요. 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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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그분들만의 어떤 소통의 자리도 사실 필요하고요.
예, 예,
그리고 뭐 그 지난해 그 저희들 업무 추진 실적 결과 보고 때 나온 내용이지만 뭐 시정명령, 과태료, 영업정지, 등록 취소 등등의 건수가 있습니다.
예,
물론 이런 처분 내용도 중요하지만 사전에 미리 예방하는 거, 이 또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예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? 네네. 그리고요, 지금 현재 팔백십칠 쪽에 하단에 보면 귀갓길 안심등 설치건에 대해서, 어, 예산은 뭐 일억 천 정도시죠?
그런데 가장 우리는 뭐 모든 지구가 농어촌 지구에 살면서 골목골목길들이 너무 음침합니다. 그렇죠.
예,
그리고 대부분 어르신들이 새벽길에 농사일 지으러 나가시고요. 그래서 상업하시는 분도 마찬가지만 정말로 많은 대다수의 어두운 후미진 골목에 말 그대로 반딧불처럼 밝혀주고 있는 게 지금 귀갓길 안심등 설치이거든요.
예,
그래서 정말로 수요 원하는데 제대로 공급할 수 있게끔 예산도 좀 이 부분은 확대하십시오.
예, 그렇게,
정확한 어떤 수요 조사도 좀 하시고요.
예, 예,
그리고 이제 저도 그 신청을 해서 주변 몇 군데 어, 신속하게 집행을 해주셨다는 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. 그런데 그동안에는 거의가 뭐 태양광에 의한 것들이어서 내구 연한이 사실 짧았었거든요. 그때 담당 팀장님으로부터 설명을 들었더니 이제 조금 그런 부분들이 보완이 됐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니 정말 많은 어떤 국민들이 혜택을 볼 수 있게끔 가장 손쉽게 건설과에서 해줄 수 있는 민원 처리라고 생각합니다.
예,
예, 기담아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또 한 가지요. 어, 팔백이십 쪽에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두원면에 어, 설명 오셨을 때 들었는데 두원 두곡마을이라고 했습니다. 거의 뭐 이억 원에 가까운 예산을 지금 보니까는 응? 공모해서 어, 이 지역으로 선정됐다는데 아마도 이건 주민 참여로 하신 건가요?
예, 주민 참여 예산입니다.
네. 아, 이런 어떤 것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게끔 저희들이 그 뭐 좀 이런 일들은 사실 뭐 계몽해도 되지 않나요?
예, 예.
그쵸? 예.
이제 저희 부분 같은 것도 이 생활여건 개선 사업 같은 게 이제 국비 지원이 좀 부- 부담이 많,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저희들이 이 부분에 신경을 이제 많이 이제 쓰고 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이제 신청 개수는 이제 많이 하, 하고 있습니다만은 전국적인 그 신청을 하다 보니까 그 이게 각 지자체별로 이렇게 많은 개수가 이렇게 나올 수는 없고 그래서 저희 이제 군에서도 내년, 내년도에 이 두곡지구가 선정이 돼서 추진하게 됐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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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러면 정말로 어떤 그 롤 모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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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렇죠? 자, 그래서 사업이 잘 진행될 수 있게끔 정말로 주민 참여형의 어떤 공모에 의한 그런 어떤 그 두원 마을, 두곡 마을의 어, 생활 여건 개조가 기대가 됩니다. 본 의원도 잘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게끔 어, 좀 해주시기 바라겠고요.
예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
네, 장시간 어, 설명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. 그간 부단하게 애쓰셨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전명숙 의원이었습니다.